하나 더 해볼까요? 완전 재밌는데? <laughs> 이거 게임 되게 재밌네요. 이 게임 완전 재밌는데? 병사가 공격, 해골 먹기, 신사 깨우기 등의 액션을 하는 시점까지는 마지막 이동이나 명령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. 네, 반가워요. 돌진하라! 떠도는 궁수여, 나는 명장 아카모토다! 내 부대에 들어와라! 그래, 우리 힘으로 사후세계의 문을 열 거야. 신마저 버린 이 영원한 지옥의 변방을 보라고. 멈춰라! 너희들은 여기서 환영받지 못한다. 이 쓰레기 사무라이들! 적어도 이 성가신 경비병들은 내가 없애지. 오케이, 금방 할 수 있어요. 파이트! 이제 궁수를 어떻게 다뤄야 될지를 알겠어요. 얘도 여기다가 뿅 싸주고 이렇게 딱 죽인 다음에 그 다음에 궁수를 먼저 죽여야죠. 그렇지. 궁수를 먼저 죽여야 되네요. 이렇게 보니까. 밀어버려! 그렇지. 궁수를 바로 이 턴에 딱 죽여버리지. 좋았어. 아까보다 훨씬 잘했죠. 얘네 한 대 때린다고 죽지는 않거든요. 좋았어. 우리 장군님이 해골 하나 먹어주고. 좋아. 그 다음에 얘네들. 궁수들은 멀리서 쏴도 되니까. 그렇지. 바로 이거야. 으하하하. 으하하하. 궁수여, 우리는 그 문을 통해 영화로운 사후세계로 갈 것이다. 으하하. 좋았어. 얘가 해골 하나 먹어주고. 그 다음에 보병. 아, 궁수가 먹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궁수가 튼튼해야 돼. 좋아. 궁수가 이제 에너지 88. 좋았어. 근데 아카모토 장군을 사칭하는 애가 누굴까?
좋았어. 일단 정령의 벽을 만들어 물을 둘러싸고 정령의 벽을 만들려고? 얘를 잡아야 되겠죠. 정령의 벽 안에서 공격을 해 반격을 피하는 건, 아, 정령의 벽, 내가 잘못 이해했네. 다시 하기 없나? 다시 하기? 보병을 여기다 깔아주고, 여기다 깔아주고, 얘가 궁수였죠? 그렇지. 정령의 벽 안에서 공격을 하면은 반격이 없다는 게 이 말이에요. 여기 뒤에서 딱 쏘는 거. 아, 이 말인데 이걸 몰랐네. 아, 이 말을, 이게 정령의 벽이 이 돌인 줄 알았어. 잘못 이해했네요. 오케이. 정령의 벽 여기. 여기로 딱 들어가서 공격. 그 다음에 얘도 공격. 그렇지. 요렇게 잡아주고, 그 다음에 보병을 이제 이 앞으로 이제 좀 깔면 되겠죠? 그렇지. 바로 이거야. 잠깐 머물러주고, 여기 앞으로 가가지고 공격! 좋았어. 이 정령의 벽이랑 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. 어허. 그렇지. 우리가 정령의 벽으로 막고 있으니까 얘네 이제 궁수한테 못 오죠. 얘네들. 좋았어. 궁수가 이렇게 한 대씩 쏴주면은 얘네들 굉장히 약해지거든요. 좋아. 받아라! 야, 이거야. 전진! 전진하라! 좋았어. 보자. 기사, 보병. 아, 에너지가 다 차는구나. 딱 깨면은. 오, 에너지가 딱 차는구나. 깔끔하게. 그러면은 장군이 하나 먹어주고, 그러면 10이 되죠? 세 번째 해골을 먹으십시오. 어서요. 아, 세 번째 해골을 먹으라고? 세 번째 먹으면 어떻게 되는데? 오, 이거 뭐야? 해골을 3개 먹으면 악마로 변합니다. 라운드마다 추가 액션이 있습니다. 두 번째 액션으로 공격하십시오. 오, 대박! 이야. 악마 아카모토가 상대해주지. 우와. 이야, 이거 뭐야? 이런 게 있네. 그러면 궁수 하나를 밀어줄까요? 3개 먹으면 뭔가 달라진다니까. 2개 먹었죠? 그렇지. 좋아. 야, 3개 먹으면 변신하는구나. 레벨업 하는구나. 이야, 이거 대박인데요? 이야, 이거 대박인데? 이거. 자기 전에 큐티. <laughs> 네, 잘 자요. 우리가 수적으로, 오, 이거 대박인데? 좋았어. 밀어버리고. 얘네 궁수들을 먼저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보병. 이 궁수. 이 궁수부터 먼저 잡아야 될 것 같아. 우리 궁수들 있죠? 얘를 잡자. 대나무에 서면 20% 확률로 적의 공격도가 떨어진다고? 아, 이런 것도 있네. 공격! 그렇지. 오. 우리 궁수 한 명 더 있었죠? 그렇지. 여기 딱 서. 여기 서. 80%. 받아라! 실패했어! 이게 무슨 일이야? 오, 실패했다. 드디어 악마의 시간이다. 또 다른 액션을 획득했군. 무슨 말이야? 한 번 더 쓸 수 있나? 그런 건 아니다. 기사가 가서 마무리 해줘야 되는데, 그러면? 받아라! 그렇지. 그 다음에 가가지고 넌 밀어버리고. 다른 둘도 처리해야 되는데. 프로의 팁입니다. 정력의 벽으로 연결된 부대는 미칠 수가 없습니다.
지금 두 턴 남았나요? 장군 말고 보병, 보병, 기사. 기사가 가도 안 돼요. 기사가 가도 안 돼요. 아, 이건 밀쳐야 되겠다. 밀쳐버려! 그렇지. 장군 한 번 더 공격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요? 해볼까요? 정말? 아, 그렇네? 오! 아, 두 번째 공격을 할 수 있네요. 오! 오, 좋아, 좋아. 그러면은 이 궁수도 아까, 궁수도 뭔가를 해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죠? 공격. 남은 이동이 없나? 악마는 추가적으로. 그렇지. 아, 두 번 공격할 수가 있구나. 완전 좋네. 얼! 내 궁수! 내 궁수! 야, 내 궁수를 죽이다니. 야, 내 궁수를 죽이다니. 나쁜 놈들. 받아라! 한 번 더 때려. 그렇지. 때린 다음에 도망가야지, 뒤로. 보병. 숨어있는 이런 애들 때려버려야지. 얘도 여기 가가지고 때리고. 그렇지. 하나 처치했고. 대나무에 숨어, 숨어, 숨어. 너도 숨어. 좋았어. 얘가 지금 1밖에 안 남았죠? 야, 얘 해골을 먹자. 좋았어. 공격! 그렇지. 야, 얘네 궁수부터 무조건 죽이는구나. 야, 무서운 놈들. 무조건 궁수부터 죽이네. 야.
받아라! 그 다음에 얘는 얘를 죽이고, 이건 죽겠죠? 좋았어. 그 다음에 우리 악마. 받아라! 두 방이다, 이 자식아. 두 방이다! 어? 실패했어. 띠로리. 라스트는 제가 하겠습니다! <laughs> 야, 멋져, 멋져. 승리는 우리의 것이다. 대한적들의 해골을 보니 기쁘구나. 이리 가져오너라. 하지만 대장님, 해가 뜰 때마다 죽음의 쇼군이 죽은 전사를 모두 살려냅니다. 적을 더 데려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무엇이라? 난 그런 건 몰랐으면 좋았을 텐데. 그냥 두고 이동하자. 사후세계 문으로. 아, 먹고 갔어야 되는데. 위너! 나쁘지 않았어요, 이번에도. 표창을 받으세요. 그쵸? 흔한 침술. 네, 두 번째 스테이지까지. 네, 요렇게 했네요.